다윗 보십시오. 부모에게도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형들에게도 인정받지 못, 오직 여러분 양을 데리고 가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계속 유지했던, 그 안에서 큰 확신과 담대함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잖아요. 여러분, 바울이요? 주류에 속했습니까? 주류인 베드로와 제자들 무리에 속했습니까? 아닙니다. 먼저 제자들에게 찾아가지도 않았어요. 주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여러분 아라비아 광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의 인도함과 여러분 성령의 가르침을 따라서 예수를 알아가고 하나님을 알아갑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방법들을, 복음에 대한 메시지들을 하나씩 하나씩 성령의 인도함 따라서 알게 되고 적용하고 임상하고, 그러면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교회를 세우는 일에 여러분 3년, 14년 동안 모든 훈련들을 통해서 여러분 프로페셔널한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이게 놀랍습니다. 우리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친밀함 가운데 더욱더 예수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것, 그리고 우리가 지금 경험하는 것들을 확인해 나가는 것.